지금 이 스타듀밸리 서버에는 열 분이 계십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, 집을 철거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지금부터 땅바닥에서 예, 아무것도 없는 이곳에서 노숙을 하면서 아, 스타듀밸리의 힐링 시간을 가지시면 되겠고요. 다들 준비되셨죠?
네.
I'm 그지.
갑시다.
가자.
와, 내 거야.
나 쓰레기통 하나 있다.
이 쓰레기통 내 거야.
야,
쓰레기통, 왜 쓰레기통?
어딨어?
어, 어. 어, 큰일 났다.
이게 쓰레기통 있는 곳이 이렇게 없었나? 쓰레기를 안 버리나 얘네들은?
깨끗해.
네,
여러분 그 거지인데 콜라 하나 사도 될까요?
먹을 것도.
같이.
예?
어차피 돈, 야 잠깐만, 돈이 내 돈이 나갔는데? 자, 개인 돈이 아니야?
이거
이거
잠깐만. 야 콜라 누가 샀어? 야 다 같이 마셔! 다 같이 마셔. 어딨어? 어디있어? 씨발 어디서 마셨어?
야, 어딨어?
저는 저는
야 돈이 왜 개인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같이 나가냐 이거?
자, 나 또였습니다.
횃불 만들 수 있어.
어 횃불.
여기 모닥불이다. 인간 모닥불이다.
어, 모닥불이다. 여기
와, 따뜻하다.
오, 불이다 불.
어, 모닥불 모닥불. 야 횃불 줘봐, 횃불 줘봐. 이대로 가면은 다음날 다 같이 아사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분업을 해서 가야겠어요. 그래서 본인이 낚시에 좀 자신이 있다 이러신 분 있습니까?
저요.
어, 뭐야?
오.
물고기 있어.
다음 본인이 농사 좀 친다 하는 분, 이미 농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분이? 그, 그분은 농사를 좀 담당해서 하는 걸로. 이거 자는 기능이 따로 없어요. 저희가 새벽 두 시 되면 알아서 다 기절하거든요. 그때까지 <laughs> 여기서 이제 캠프파이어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
캠파이어.
와.
와.
어, 트랙터 주세요.
어, 간다.
어.
간다.
다 기절한다. 아!
아.
그게 여러분들 어? 지금 일어나시면은 집안에서 부활하실 텐데 이거 환상이에요. 집이 나가면은 사라져요.
아, 꿈, 꿈이었어.
환상에 살았다.
나가면 없어져.
어, 잠깐만 우리 돈 나왔어. 잠깐만.
아 맞다, 치료비 나가요 이거. 치료비 집 없으면.
아,
이거 밑빠진 독이잖아.
아니, 악덕 사장이잖아.
야 지금 잠깐만, 돈이 오십오 원 남았는데 누가 자꾸
이거
아,
콜라 사 마셔. 누구야? 야 돈 이상한 데 쓰지 마. 아껴야 돼요.
이거 우리 이, 이거 저희 노숙하다 돈 털린 거예요 이거.
저희 치료비로 나간 거예요 이거.
아 잠깐, 아 노숙하면 돈이 나가요?
길바닥에서 자서 그래.
왜 왜 노숙하면 돈이 들어가? 집에서 쓰는 게 아닌데 월세를 안 내는데 왜 밖에서 하는데 돈이. 개밥을 좀 어떻게 훔칠 수가 없나?
인간성까지 버리는.
근데 고난백이긴 해.
야 주정 갈 사람 손.
<laughs>
저게 맞아?
오, 돈, 돈, 돈.
오.
아, 도박장 없나?
야, 야, 야.
내가 불려줄게.
어 도박장 있으면 불릴 이유 충분히 됨.
야, 야.
오,
도박장.
여기 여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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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여기 있다.
여러분들 요행을 노리지 마세요.
아, 여기.
요행을 노리지 말고 다들 성실하게 근무를 해서.
이백 원 추가했습니다.
야 따서 갚으면 돼. 따서 갚으면 돼.
맞아 맞아.
그만이야.
이게 맞아.
아, 현, 현실 고등 지렸다.
아.
영광의 맥주 누구 드실?
어, 저희 나눠 먹죠?
야 진짜 샀어? 와.
맥주를 샀다고?
이거 돈이 개인 그 지갑이 아니에요.
공산주의구나.
지금 서버 파실 때 실수해서 개인 지갑이 아니라 공용 지갑이래 이거 지금. 다른 노숙자 텐트 발견했는데 여기를 우리가 좀 점거할 순 없나 이거를? 어제 우리 집을 가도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할아버지 한 명 있는데 아, 인원수가 이 정도면 이 할아버지 하나 정도는 지킬 수 있지 않을까? 텐트를 먹자.
씨발 왜 인간성까지 버리려고 하는 거야?
아늑해 생각보다.
아니, 그 할아버지는 어떡해?
아니 뭐 저 정도 살았으면 많이 살았지.
맞아.
맞아.
일단은 각자 보고 한 번씩 합시다. 자기가 뭐 했는지. 아까 낚시 그룹 어떻게 됐어? 낚시 나 못 낚았어.
물고기 팔면서 육백 원을 벌었는데 사라졌어요 돈이.
맥주로 샀어요.
사... 아!
지금 오늘 하루 동안 번 돈이 팔백 원인데 맥주 하나가 사백 원이고 그걸 두 잔을 샀다.
그게 노숙자지.
내일은 좀 더 저희가 건설적인 하루를 보내는 걸로. 그 자꾸 맥주랑 이상한 거 사는데 돈 쓰지 말고 가능하면 씨앗으로 환전을 해서 땅을 다 좀 개간을 하자.
그럼 내가 감자 씨 몇 개 사오겠습니다.
어, 저는 조자콜라 조금 사오겠습니다.
그렇죠.
어?
맥주를 살게요.
조졌네.
조졌네.
맥주 어딨어? 아저씨 맥주 좀 팔아줘요. 야야야 얼마나 사는
뭐야 돈 어디 간 거야? 돈 천육백 원 어디갔어?
야, 내 돈!
야 잠깐만 야야야. 알딸딸.
네, 오늘 거 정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날에 저희가 이천 원을 벌었었는데 지금 돈이 이십 원 남았거든요. 이게 지금 다 투자에 들어간 거죠? 네, 잠깐 확인하겠습니다.
맥주 한 잔 드실래요?
맛있겠다. 또 주세요.
맥주.
맥주가 하나에 사백 원인데 지금 보이는 것만 천이백 원인데 그러면 비바람이 치고
야, 야.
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
다음 생에 보자.
씨발 마이너스 천오백 원이잖아. 그러면 아까 이천 원 어디 갔어? <laughs>